안녕하세요, 흑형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 최신 골프 드라이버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골프 드라이버는 비거리와 정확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클럽이죠. 하지만 골프 드라이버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드라이버 4가지를 선정해봤습니다. 이 드라이버들은 세계 정상급 top tier 선수들도 쓰는 클럽들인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순위 확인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세계 정상급 top tier 선수들이 쓰는 브랜드죠. 한국 골프계를 뜨겁게 달군 선수들이 사용하는 브랜드 테일러메이드의 최신 드라이버 스텔스 2입니다. 스텔스 2의 드라이버는 2023년형 신형 모델로 세계 정상급 top tier 선수들도 인정한 카본 페이스의 장점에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네, 눈에 띄는 강렬한 붉은색 카본 페이스는 시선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타구감과 비거리도 탁월합니다. 스텔스 2의 드라이버의 가장 큰 특징은 2세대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로 관용성을 높였다는 점입니다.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는 일반적인 드라이버보다 타구면의 공기를 조절하여 오프센터 타구 시에도 방향성과 비거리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역사상 가장 많은 카본으로 경량화한 무게를 재분배하여 관용성과 안정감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2의 드라이버는 청량하고 파워풀한 타구음을 위해 카본솔과 프레임을 새롭게 설계하였습니다. 타구음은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스텔스 2의 드라이버는 깊고 낮은 음색으로 공격적인 이미지를 부각시켰습니다. 이 모델은 가장 폭넓은 대상층을 겨냥하고 있으며 평균적인 로프트각과 헤드 제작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중고마켓에서도 가격 방어가 좋아 인기가 많은 스텔스 2 시리즈입니다. Longest를 목표로 하는 골퍼라면 스텔스 2의 드라이버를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테일러메이드의 기술력과 디자인이 담긴 스텔스 2 여러분의 좋은 파트너가 될 거예요. 두 번째 제품은 캘러웨이 패러다임입니다. 드라이버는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자 만들어진 최신작입니다. 존함과 김시우가 PGA 우승을 차지한 뒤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패러다임 드라이버는 캘러웨이 업계의 선도적인 페이스 컵 기술을 활용한 최초의 드라이버입니다. 페이스 컵을 강력하고 단조로운 티타늄 페이스와 페어링했습니다. 이 조합은 표준 드라이버 페이스 insert보다 공에 더 높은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패러다임 드라이버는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비거리와 관용성 최적의 조합인 패러다임, 가장 높은 관성 모먼트 관용성을 자랑하는 패러다임 맥스 로우탄도, 그리고 로우 스핀으로 비거리와 방향성을 모두 잡은 패러다임 트리플 다이아몬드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국민 드라이버라고 불리우는 경쾌한 타구음의 대명사 핑 G430입니다. 핑 G430 드라이버는 골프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국민 드라이버입니다.
입문자부터 중상급자까지 쓰기 딱 좋은 드라이버로 평가받고 있죠. 핑의 특징은 타구음인데요. G430 드라이버는 새로운 사운드립 설계로 경쾌하고 청명한 타구음을 제공합니다. G430 드라이버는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기본 스탠다드 모델인 G430, 최대 관성 모멘트로 관용성과 비거리를 극대화한 G430 Max, 드로우 구질 설계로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G430 SFT, 적정한 탄도 로우 스핀으로 최대 비거리를 제공하는 G430 LST입니다. G430 드라이버의 판매 순위는 맥스, LST, SFT 순서인데요. 기본형인 맥스가 압도적으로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안전한 티샷으로 무난하게 출발하기에 가장 좋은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샤프트 옵션은 핑의 고유한 컬러 코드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G430 드라이버는 골프의 기본인 티샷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국민 드라이버입니다. 비거리와 관용성을 모두 만족시키고 싶다면 핑 G430 드라이버를 추천합니다. 핑 G430 드라이버로 골프장에서 당신만의 사운드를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 제품은 골프장에서 눈에 띄는 드라이버입니다. 금빛으로 반짝반짝거리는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루망 로고가 특징인데요. 이 드라이버는 고가의 골프채로 유명합니다. 마제스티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분들은 연령대가 조금 높으시고 재력을 겸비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마제스티 드라이버는 프레스티지오 서브라인, 콘퀘스트 로얄 등 다양한 라인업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각의 모델은 비거리와 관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최신 기술과 소재를 적용하였습니다. 마제스티 드라이버의 특징은 타구 감과 타구음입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타구감과 함께 울림이 좋은 타구음을 제공합니다. 마제스티 드라이버는 골프장에서 인싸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반짝반짝거리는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루망 로고로 주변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비거리와 관용성도 만족시킬 수 있는 마제스티 드라이버로 골프장에서 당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해보세요. 그 외에도 야마하 임프레스, PRGR 등도 좋은 제품들이지만 순위에는 아쉽게 들지 못했습니다. 반응이 좋다면 다음 영상에는 다른 제품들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아래의 댓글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